안녕하세요. 맞춤경매 김희준입니다. 방금 임장을 갔다 왔거든요. 임장을 갔다 왔는데 별로입니다. 별로고 입찰을 이런 건 하시지 마시라는 하나 영상을 찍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영상 찍으면서 좋아했던 물건 중에 하나가 숙박시설이었죠. 숙박시설 같은 경우는 현금 흐름도 있고 또 월세라든지 어떤 그런 이점들, 그리고 감정평가 금액에 비해서 한 유찰 한 3번 정도 된 것 같은 경우는 추가 재감정을 받든 아니면 기존에 받았던 감정평가 금액으로 해서 추가 투자금 마련에도 좋기 때문에 제가 숙박시설을 좀 좋아했었죠. 공장도 그렇고. 그래서 갔다 왔어요. 갔다 왔는데 정말 멀어요. 멀어. 지금 이 물건입니다. 경상남도 고성군 고성읍에 있는 숙박시설인데, 보시면 최초 감정가는 7억 9천이었어요. 근데 유찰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중간에 변경해서 지금 4차입니다. 4차. 간단히 한번 볼게요. 토지 감정가는 2억 정도, 건물의 감정평가 금액이 5억 8천 정도, 제시외 건물 합 7억 9천. 임차인 현황 한 명 있어요. 주거용 3층 꼭대기에 그냥 보증금 1,500만원 주고 그냥 이렇게 임대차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은 소유자가 무임태를 경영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고, 객실은 14개, 1층은 주차장, 소유권은 김전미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개명했죠? 김은희로. 이분이 소유하면서 채무이면서 점유를 하고 있다. 등기, 건물 등기, 토지 등기 봤을 때 말소 기준 등기가 이게 되니까 아래는 소멸되니까 문제되는 건 없죠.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사진은 솔직히 너무 촌스럽죠? 너무 촌스러워요. 빨간색에 검정색, 너무 촌스럽습니다. 제가 오늘 봤는데도 너무 촌스러웠어요. 이렇게 생겼다. 근데 좀 들어가는 입구 자체가 좀 좁아 보이죠. 도로가 너무 좁아 보여요. 실제로 좁아요. 들어가기가 좀 좁습니다. 차가 좀 크면 여기 들어가기가 크게 돌아서 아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도로가 이렇다. 안에 내부 주차하는 곳이 이렇게 생겼고, 안에 내부 위에 여기를 임차를 내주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1,500만원 보증금. 예, 이렇게 생겼어요. 현황 조사서 한번 보면 똑같아요. 아까 처음에 나와 있던 것처럼 채무자 겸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다. 꼭 건축물 내장 보면 소유권 이전이 16년에 됐고, 이분이 소유권을 지금 가지고 있는 거고 16년부터 소유하고 있었네요. 사용 승인일은 10년 5월 18일.
11년 정도 됐네요. 그리고 뭐 위반 건축물이라든지 그런 내용들은 없어요. 건축물 대장 살펴보면 매각 물건 명세서 확인을 해보면 금제동보다 후순위죠. 뭐 없어요. 대항력도 없고 건물 일괄 매각, 제시외 건물 포함 다 낙찰받으면 다 가져오는 거죠. 전자지도를 봤더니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토지는 나쁘진 않아요. 근데 뭐 하나 또 보이죠? 이 모텔 옆에 이것도 <laughs> 경매로 나왔어요. 이것도 경매로 나왔는데 일단은 이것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자지도를 보면 상당히 멉니다. 통영 거제 가기 길목에 있는데 거제 같은 경우는 김해 쪽에서 다리가 있어서 예를 들어서 뭐 대구에서 온다고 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김해로 해서 들어올 수도 있고, 부산도 마찬가지로 김해 통해서 들어오면 되고, 어떻게 보면 이 고성이라는 곳이 더 꼴짜기 같은 느낌도 있어요. 뭐가 없어요. 무조건 내륙으로 해서 와야 되니까 이렇게 뭐 돌아서 오는 그런 것도 없고, 일단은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 물건을 보면서 좀 찾아봤어요. 혹시 과거에 경상남도 고성군에 이런 모텔이, 숙박시설이 낙찰단 사례가 있나 해서 찾아봤더니 신기한 게, 봐볼게요. 경상남도 고성군 매각 전부 했을 때 숙박시설입니다. 총 40건 중에서 있어요. 이게 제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그 모텔이 2006년에 경매가 진행이 됐었어요. 그런데 2009년에 낙찰이 됐네요. 2009년, 2006년에 시작을 해서. 근데 이때는 6억 6,200의 최초 감정가가 6억 6,200인데 최종 낙찰은 통영의 김도연이라는 분이 2억 9,110만 원에 낙찰을 받았어요. 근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숙박시설이었고, 이때는 사진을 보면 뭔가 다르죠. 아까 빨간색으로 이렇게 돼 있었는데 지금은 아니죠. 이 당시에는 건물을 짓다가 말았어요. 다 짓지도 않았고. 네, 외벽 보세요. 여기가 지금 다 객실 입구인데 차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인데 겉부분이고, 여기가 이제 내부 아직 공사 마감도 안 됐죠. 주차장, 숙박시설, 숙박시설. 내용을 보니까 여기 이제 신축 완료 직전이었고 실내 공사가 중단된 상태고 유치권 신고가 돼 있었어요. 이 당시에는 유치권 신고가 돼 있었고, 뭐 대금을 얼마 못 받았다 못 받았다 어찌됐든 그런 상황에서 이 김도연이라는 분이 이거를 낙찰을 받았고, 지금 2010년에 뭐 대금 지급 기한까지 해서 매각 결정 기일 나서 잔금 치르고 가지고 있다가 보니까 한 5년 6년 정도 보유를 한 걸로 보여요.
이 김도연이라는 분이 이 모텔을 실내 공사랑 뭐 했는지 어쨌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고 나서 아까 경매로 나왔던 김은희 그분한테 매도를 한 것 같아요. 이 모텔을 얼마에 매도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매도를 했고, 근데 그분이 김은희라는 분이 소유자 김은희, 김전미에서 김은희로 바뀌었죠. 이분이 지금 이제 경매로 나왔죠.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를 왜 지켜봤었냐면, 무인텔이 어느 정도만 운영이 되고 있다면, 이자 나올 정도만 운영이 된다면, 저는 일단은 감정평가 최초 감정 금액이 한 8억 가까이 되니까 이후에 이제 투자금 추가 대출로 인해서 투자금 마련 생각을 했었어요. 이 물건을 봤던 거는 솔직히 경상남도 뭐 시도 아니고 군인데 어느 정도 수요가 있을지에 대해서 정확한 감은 없었고, 어느 정도 운영만 되고 있다면 투자금 마련 목적으로 이 물건을 지켜봤었죠. 지금 근저당이 7억 4천이거든요. 7억 4천 100만원. 그러면 한 6억 정도는 실제로 대출을 받은 거예요. 6억 정도는 대출을 받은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3억의 낙찰을 받고 80% 대출을 받았다 하더라도 그럼 2억 4천 대출을 받은 거죠. 근데 실질적으로 6억을 대출을 받았어요. 이 무인텔 물건으로. 그러면 6억을 받았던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2억 4천을 받았으면 3억 6천에 대한 어떤 갭이 있는 거죠. 그거를 다 받을 수 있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 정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을 보고서 좋게 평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임장을 갔는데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일단은 보시는 것처럼 전자지도도 보면은 이 물건도 있지만 이 물건도 지금 경매 진행 중이에요. 이 물건, 이 물건 두 개 다 경매 진행 중인데 일단은 없습니다. 이용자가 없어요. 이용자가 없고, 이 물건 자체는 지금 과거에, 이 물건도 과거에 경매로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는 숙박시설로 나왔는데 지금 현재 나온 걸로는 물건 종류가 근린주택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용도 변경을 한 걸로 지금 평가는 되는데 자세한 거는 보진 않았고 일단 그렇게 나왔는데, 이 내부는, 이 큐모텔은 건축물 대장 보면 상용 승인이 2005년인가 더 됐어요. 지금 이 뮤 모텔보다 훨씬 더. 이 내부는 만약에 이거를 운영을 한다고 한다면 완전히 갈아엎어야 됩니다. 내부를 올 리모델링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이거는 그나마 낫죠. 2010년에 사용 승인이 났으니까 11년 되긴 했지만 이것도 많이 노후됐는데 이건 얼마나 많이 노후가 됐겠어요. 근데 그건 그렇고 지금 사용할 사람이 없다. 그리고 만약에 달방으로 운영을 한다 하더라도 달방의 수요도 없어요. 공실이 너무 오랫동안 공실이었어요. 제가 이거는 그 바로 옆에 있는 현지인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물건도 그렇고 아까 이 옆에 있는 물건도 그렇고 주인분들께서 일찍이 매도를 하려고 했답니다. 그런데 매도도 잘 안 됐대요. 그래서 일단은 그렇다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이 근처에 새로운 모텔이 하나 생겨요. 제가 영상에 보면은 아마 영상 찍었기 때문에 아마 보여드릴 텐데 이곳에 생깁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다른 어떤 공장 같은 곳인데 이 부분이 한 1000평 가까이 완전히 다 공사를 해서 여기에 새로운 모텔이 하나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수요가 만약에 있다 하더라도 이쪽으로 다 빠진다. 모텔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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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안 됩니다. 지금 토지의 상태만 봤을 때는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계획관리 지역에서 좋긴 하나 그만큼의 수요가 받쳐주지를 못한다 라는 부분을 지금 경매로 나온 게 이 물건이고, 이거랑 이거 활용도가 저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 달방으로도 활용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수요가 제가 내린 결론은 없답니다. 없다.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하자니 투자금 마련하는 방법으로는 괜찮은데 그것도 장담할 수는 없고. 자, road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습니다. 이 모텔. 이거 두 개가 다 경매로 나왔어요. 너무 좁죠? 도로폭이. 도로폭도 너무 좁아요. 이렇다는 거고, 이쪽에 보면은 새로 지금 생기는 여기에요. 여기 지금 공사하고 있죠. 이 건물은 공장이고 지금 여기 공사하고 있는 이곳입니다. 이곳에 모텔이 들어서요. 곧 간판 지금 달려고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경쟁력도 없고 여러 가지로 불리한 상황이다. 만약에 한다면 단 한 가지 방법은 있습니다. NPL밖에 없어요. 만약에 지금 이게 유동화회사로 넘어가서 진행이 된다면 채권을 이 금액으로 사서 제가 2차 위로 낙찰을 받는 거죠. 낙찰을 받아서 대출을 받고, 대출을 받아서 이 채권 금액을 정리를 하면 한 3억 정도는 돈이 남게 되니까 그걸 통해서 뭔가를 하면은 모를까, 그렇지 않고서는 이 물건 자체로는 활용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도로도 안쪽에 있는 데다가 큰 대로변도 아니고 중간 도로변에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하나만 가지고는 되게 뭘 하기가 어렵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꼭 그 숙박시설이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꼭 임장을 가보셔야 된다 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정도로 정리할 것 같고요. 다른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이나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